아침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현재 기온 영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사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남서풍이 불어들면서 한낮 최고 기온 십일 도까지 올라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다만 오늘은 미세먼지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일 미세먼지가 남아있고 국외 미세먼지와 황사까지 추가로 유입이 되면서 울산을 포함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호흡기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하늘은 맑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기온은 경주가 영하 칠 도, 양산 영하 오 도, 부산은 이 도, 울산은 영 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낮 동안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동해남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건조한 대기는 이어지겠습니다. 모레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